네, 안녕하세요. 푸드박스입니다. 오늘 가지고 온 생선은 바로 자연산 농어입니다. 요즘 여름철 끝나면서 여름철 그 생선들이 좀 저렴해요. 그래서 요즘 자연산 농어 좀 양도 좀 들어오고 저렴한 편이거든요. 근데 오늘 가져온 자연산 농어의 단점을 먼저 말씀드리면 작고 굉장히 말랐어요. 그러니까 빵이 없다는 얘기고요. 몸에 상처가 있는데 다행인 건 살까지 깊진 않아서 다행이에요. 장점은 그냥 한 마리 제가 어떻게 해서 얻은 건데 앞에 나왔던 그 농어는 아니에요. 자, 예전에 그 올렸던 제가 3.4kg 양식 농어 영상이 있거든요. 이거하고 한번 나중에 비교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 영상에서 농어 손질 시 주의할 점이 나오거든요. 이제 그 부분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자, 먼저 그 비늘을 칠 거예요. 농어는 비늘이 조금 작은 편이죠. 그래서 좀 작으면 또 멀리 막 튀기도 해요. 그래서 일단 구석구석 잘 해줬고요. 그 뒤에서 말씀드리지만 사실 지느러미를 잘라서 해주시는 게 비늘 치는 건 좀 깔끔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아가미를 잘라주시는데 아가미 이어진 부분 두 부분이 있거든요. 지금 끊어주는 턱 밑 부분하고 머리 뒷부분, 저기 부분은 이렇게 칼집을 내서 잡아서 뜯어내 주시면 쉽게 제거가 돼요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내장을 손질해 주시는데 이제 이 부분에서 뼈가 있죠. 그래서 단단하니까 살짝 조심해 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기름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이제 양식 농어는 기름이 굉장히 많죠. 그런데 그런 점들이 조금 다른 점이라고 좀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시기적으로 좀 그렇긴 한데 지금 그래도 이게 안쪽에 보시면 기름이 조금 있죠. 자, 저것들을 다 제거해 주실 건데 요 가운데가 뾰족한 요런 솔도 있어요. 그래서 요런 걸로 좀 문질러 주시면 좀 쉽게 제거가 잘 됩니다. 뭐 1,000원, 2,000원 주고 구입할 수 있는 그런 솔이에요. 자, 구석구석 잘 닦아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물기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. 일단 이거는 이제 숙성을 할 예정이에요. 그래서 일단은 그 해동지로 싼 다음에 한 30시간 정도, 그 정도 숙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기름이 많지 않아서 큰 기대는 하지 않았어요.
자, 이제 30시간 정도가 지났고요. 전체적으로 수분기가 좀 많이 빠진 그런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일단 반마리만 포를 떠서 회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뭐 잘 하시는 분들 전문가적인 입장에서 보시면 이제 회 뜨는 거 이제 별거 아니지만 이제 처음 이제 배우시는 분들은 난 이게 왜 안 되지? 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좀 있는데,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농어나 숭어 같은 거 이제 회를 이제 떠보시려고 조심 해보실 때 이제 그때 이제 주의할 점들이 있어요. 아, 그리고 지금 이렇게 비늘이 조금 덜 벗겨졌어요. 그래서 비늘이 있으면 칼날이 안 나가거든요. 이제 그런 점들 좀 고려하셔가지고 비늘 좀 깨끗하게 제거하신 다음에 하시는 게 좋아요. 자, 여기에서 제가 주의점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뭐 숭어도 너덜너덜하게 하셨던 분들이 계셨어요. 근데 그 이유가 좀 있습니다. 칼이 잘못 들어가서 그래요. 이 농어 지느러미 뼈가 굉장히 길어요. 지금 이렇게 보이시면은 가운데 뼈하고 지느러미 뼈하고 분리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? 제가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생겼어요. 그리고 자칫하면은 저 가운데 뼈, 저기 밑으로 칼날이 들어가면 이게 좀 막 너덜너덜해질 가능성이 커져요. 이게 잘 분리가 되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신경을 쓰셔서 이제 포를 뜨셔야 돼요. 전문 업장이 아니고 손님이 기다리는 게 아니잖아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. 양쪽에 이제 척추뼈까지 이제 칼집을 넣어 주신 다음에 가운데 뼈만 살짝 끊어 주시면은 이렇게 한쪽 포가 다 떠지게 돼요. 자, 그리고 가운데 뼈, 갈비뼈, 요거 제거해 주시는데, 이렇게 지금 칼길을 먼저 넣어주면서 이렇게 끊어 주셔야 돼요. 힘줄 같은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다 끊어 주신 다음에 이제 갈비뼈를 제거해 주시면 되는데요. 그 끝부분부터 천천히 하세요. 네, 이게 어렵다고 잘 안 되시는 분들 있죠. 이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영상을 보신 다음에 아, 나도 저렇게 좀 빨리 해야지 라고 이제 그런 생각 하시는 분들 계시죠. 네, 그럼 그 생각은 좀 빨리 버려주시는 게 좋고요. 네, 꿈은 이루어지긴 하는데, 네, 이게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이제 하실 때는 이제 빠르게 하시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천천히 하시는 거를 신경을 쓰는 것을 이제 추천드립니다. 그렇게 하시는 게 좀 편해요. 자, 농어가 크기도 작고 배 쪽에 피멍도 좀 있어요. 그러니까 원물로는 굉장히 좋은 편은 아니에요. 뭐 저야 늘 이렇게 영상 때문에 자주 생선을 만지지만 사실 회를 그렇게 이렇게 자주 드시지는 않으시잖아요. 물론 자주 드시는 분도 <laughs> 계실 겁니다. 네. 근데 이제 그때 드실 때, 한번 드실 때 좀 좋은 걸로 될 수 있는 대로 드시는 게 좋기는 해요. 자, 밑에가 살짝 남았어요. 배 부분이 이렇게 둥글게 돼 있으면 잘 안 돼요. 기름기가 좀 많이 아쉽죠.
이제 가운데에 있는 그 혈합육 있는 그쪽에 이제 뼈를 제거해 줄 거고요. 이건 어렵지 않아요. 한쪽 면 보시고 한쪽 면에 이제 뼈를 붙이신 다음에 그쪽 면만 잘라내 주시면 됩니다. 제가 요거를 자꾸 들여다 봐요. 이제 그 이유가 이제 원물 별로 안 좋고 좀 마음에 사실 안 들어서 <laughs> 이제 계속 보는 거예요. <laughs> 이게. 자, 이제 한번 썰어 봤고요. 그 예전에 제가 올린 그 농어 영상 보면은 기름이 정말 좋아요. 그거는 정말 맛있게 먹었거든요. 근데 이거는 그리 썩 기대가 되지는 않아요. 자, 요렇게 해서 이제 반마리 이제 한 거예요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식감은 뭐 쫀득한 그런 맛이 좀 찰진 맛이 있어요. 근데 원물이 작아서 그런지 지방은 많이 약했어요. 생각보다. 맛이 없는 건 아닌데 그런 거 있죠. 뭔가가 좀 아쉬운 거. 그런 느낌이에요. 남은 반마리를 다음에 또 먹어야지 막 그런 기대감이 막 생기지는 <laughs> 않아요. 이게 생선 크기와 빵이 좋은 걸 고르는 게 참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때고요. 뭐 통숙성, 숙성지, 뭐 피치토시스 이런 거 사용하는 것도 좋긴 한데 아무리 숙성을 잘해도요, 원물이 좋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당연한 얘기겠죠. 네, 자연산 고르실 때 크고 빵 좋은 것들 그래서 고르시고요. 양식도 마찬가지예요. 상태가 조금 좋은 거, 특히 이제 그런 것들을 고르시는 게 좋아요. 양식 참돔 광어 같은 경우도 3kg 정도 이상이 되면 맛이 훨씬 더 좋아요. 자, 이제 남은 반마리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농어 스테이크를 이제 하기로 했습니다. 자, 농어 스테이크 영상 굉장히 뒤에 짧게 나오거든요. 한번 봐주세요. 자, 이제 나머지 포 뜨고 그 다음에 똑같이 뼈 제거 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꼬리하고 맨 앞부분 잘라서 강아지 주기로 했고요. <laughs> 이거는 이렇게 칼집을 내서 소금을 뿌려 주시는데 이 구이잖아요. 구이는 소금을 충분히 뿌려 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소금 간하고 최소 30분 정도 두시면 좋고요. 저는 이제 그 다음날 이제 해 먹었습니다. 자, 채소는 냉동 채소예요. 마트에서 사다가 소분해서 냉동해 놓고 급할 때마다 조금씩 꺼내서 사용하는 편이고요. 다 익혀져서 요리된 거라서 사실 데피기만 하면 되는 채소입니다. 자, 껍질을 바닥면으로 해서 60, 70% 정도 익혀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뒤집어 주시면 돼요. 그런데 익으면 가운데가 이렇게 말아서 올라와요. 그래서 살짝 눌러서 전체적으로 골고루 익도록 해주시면 돼요. 자, 이제 한 60, 70% 이제 하얗게 이렇게 익은 게 보이시면 그때 뒤집어 주시면 돼요.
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노릇노릇 바삭바삭 겉에. 그래서 다 됐고, 지금 이게 횟감이잖아요. 그래서 완전히 사실 다 안 익혀도 상관은 없어요. 그런데 농어 같은 경우는 조금 질길 수 있어요, 안 익히면. 그래서 너무 익혀버리면 퍽퍽해지니까 한 이제 적당한 선에서 좀 다 익었다, 색깔이 다 하얀색으로 됐다라고 할 때까지만 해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면 살이 좀 촉촉한 편이에요. 자, 소금 간을 살짝 좀 짭짤하게 만들어 주시면 농어 고유의 그 고소한 그런 맛을 좀 즐길 수 있고 아이들도 좋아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맛입니다. 이게 농어 스테이크는 담백하고 고소하고 좋아요. 그래서 횟감이라고 해서 꼭 회만 드시지 마시고요. 이렇게 선도 좋은 생선이잖아요. 이런 걸로 구이하면 더 맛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구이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맛있는 생선 즐기기 위한 중요한 점은요, 좋은 생선 고르기. 그러니까 숙성보다는 원물이 더 중요하다는 점을 좀 말씀드렸습니다. 네, 좋은 생선 골라서 맛있게 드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꼭 부탁드려요. 다음에 또 봬요.